당신을 만나기 위해 준비하는 시간도 나에게는 설렘이죠. 오늘도 멋지군. 그녀의 관심사에 맞는 완벽한 코스. 오늘은 여기가 좋겠어. 빅데이터로 분석한 완벽한 OOTD. 그리고 디테일까지. 차가운 수컷의 향기로 마무리. 이런 이런. 제일 중요한 선물 깜빡했네. 오늘을 특별하게 만들 선물. 향기로운 꽃. 보기엔 좋지만 결국 오래가지 않고 애물단지가 되지. 사치가 없는 그녀에게 명품은 아직 부담스럽고. 이건 어떨까? 당신은 아마 이불을 예상하진 못했을 거야. 왜 이불을 선물해야 하는가? 선물은 항상 선물을 준 사람의 의도를 떠올리게 하지. 당신을 포근하게 덮어주는 사람이고 싶어요. 이불처럼 당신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이고 싶어요. 이 이불을 덮을 때마다 항상 나를 떠올려줘요. 그러다가 머지않아 그녀는 나의 둥지로 날아들고.
용준 씨 되게 잘해놓고 사시네요.
천천히 천천히 급하지 않게 모든 것의 정점에서.
용준 씨도 이 이불 덮으시는 거였어요?
응, 너랑 같아. 이 이불을 덮을 때 무슨 생각 드는지 알아? 너랑 같아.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왜 이불이어야 되는지? 자, 그럼.